안녕하세요. 자동차의모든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카맨 패밀리들의 정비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즐겁게 일해서 즐겁고 행복한 정비숍 이야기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차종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차종은 2012년식 싼타페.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를 운행하셨습니다. 자동차는 10만 킬로를 달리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주머니를 털어가는 일이 생기죠. 오늘 싼타페 이야기는 무언가 모를 출력 부족, 신차 때와는 무언가 조금 다른 출력 부족. 그런데 저희가 테스트 운전했을 때 확실한 출력 부족이 있었습니다. 자, 이 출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부분은 바로 디젤 메인터넌스, 또 현재 차종은 값비싼 터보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 브레이크 교환 등등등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도 의뢰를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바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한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대가 시대인 만큼 스마트하게. 오늘 영상은 유료 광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제트입니다. 오늘 작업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 어떻게 되나? 냉간시 출력 부족, 엔진 소음.
아이. 형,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작업 내역서 보고 있네.
형님, 시대의 흐름을 좀 따라가세요.
어?
이게 뭡니까?
야, 무슨 작업지 확인하는 게 무슨 시대 흐름이야.
형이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겁니다.
없습니다, 없어. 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작업지를 종이로 쓰고 계세요? 야,
야, 난 이거 이렇게 20년을 살아왔어.
20년이요? 형님, 그러니까 이제 변해야죠. 변해야 됩니다.
변? 화장실 가라고?
아, 이건 진짜 또라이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갤럭시 탭 액티브 3. 형님, 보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갤럭시 탭 액티브 3를 사용하여 스마트하게 정비하기.
야, 나도 전자기기 좋은 건 나도 다 알아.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요?
야, 그런데 사용하다 보면 떨어뜨려서 고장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손에다 장갑 끼고 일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불편하잖아.
그래서 제가 이 좋은 걸 협찬 받아온 거 아닙니까? 형님을 위해.
응?
이 답답한 형님.
야, 근데 이게 뭔데?
갤럭시 탭 액티브 3. 형, 이게 rugged 태블릿이라고 우리같이 거친 산업 현장 또는 아웃도어에서 사용하기 딱 알맞는 태블릿입니다. 장갑을 착용해서도 작동이 된다니까 한번 써보세요. 오늘 정비하시기 전에 공부 좀 하고 제품
야, 학교 다닐 때도 공부 안 했는데 지금 공부하라고?
해야 됩니다. 제가 저희 작업 내용을 저장해놨습니다.
왜 차?
예, 2차 거 점검하신 후에 이상 부위도 체크해 주시면 돼요. 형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 차량 상태 확인하고 체크라인. 뭐 별거 없네. 간단하네. 작업 시작. 작업 전에 사진 하나 찍어놔야지. 야, 1300만 화소. 기가 막힌데 이거. 피디님, 우리 차량 이제부터 이걸로 하죠. 지금부터 이제. 좋은데?
제가 타자기 세대인데 왜 이런 걸 진짜 몰랐을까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사진 찍는 것도 너무 간단합니다. 액티브 키를 사용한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카메라 또는 앱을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됩니다. 셀카도 잘 나오는데 원판이 좋아서 그런가. 어우, 잘생겼어. 셀카는 500만 화소입니다. 제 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더럽고 장갑 낀 상태에서도 터치 민감도가 아주 예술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활용하기 너무 좋은 태블릿 PC네요.
이야, 화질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됐다. 진짜 리얼 됐다. 오, 멀쩡해요. 오, 멀쩡해, 멀쩡해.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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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오, 다행입니다. 터치 살아있어요. 갤럭시 탭 액티브 3 견고성을 보셨나요? 이야, 이거 단단하네. 1.5m 어깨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안전한 제품. 아, 설마 깨지진 않았겠지? 야, 짠. 오, 멀쩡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가제트 형이 작업을 하면서 여기에 지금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어요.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세척을 할까요? 따라오세요. 가시죠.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합니다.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합니다.
깨끗이 좀 세주네. 이거 얼마짜리인지. 물로 세척해도 멀쩡합니다. 갤럭시 탭 액티브 3의 방수 기능은 IP68입니다. 물에 빠져서 작동이 안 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저는 이만 이제 세척을 하러 가겠습니다.
오, 이런 기능도 있네. 로버트, 일로 와봐.
예.
이거 배터리 따로 분리되는 거 알고 있어?
에이, 이거 내장형 아니에요?
아니야, 따로 분리돼. 더 신기한 건 배터리를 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
오, 한번 해주세요.
일단 먼저 케이스를 벗기고 잘 봐봐.
네.
충전기 케이블을 연결하고 뒤에 케이스를 열고 이 배터리가 보이지?
네.
이 배터리를 빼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사실 한번 보여주지.
에이.
없습니다, 없어.
오. 오, 진짜 되네요, 이게. 유튜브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야, 이거 어떻게 배터리를 빼도 작동이 되지? 아, 그리고 반응 속도도 엄청 빨라요. 우리 영상을 한번 틀어볼까? 우리 카메 형을 봐야겠다. 아, 갑자기 영화 보고 싶은데요? 형, 새로운 사실을 알았으니 더더욱 분발하세요. 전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제트 형이 갤럭시 탭 액티브 3에다가 차량 점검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저도 보기 편하고 가제트 형도 쉽게 작성했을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갤럭시 탭 액티브 3를 보면서 차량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량 상태, 엔진, 실내, 하체, 경화장치 모두 양호합니다.
현재 가제트 형이 차량을 점검한 상태입니다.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은 정상적인 부분입니다. 캐빈 필터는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줄이 그어져 있는 건 해당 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디젤차에 점화 플러그가 들어갈 수가 없겠죠? 여기 보시면 연료 필터는 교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차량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가제트 형이 여기 의견을 적어놨습니다. 차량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가제트 형도 양호합니다. 가제트 형이 작업한 거니까 믿어도 되겠죠? 전 믿습니다. 형, 잠깐 함께 하시죠. With me. 형 오늘 특별히 태블릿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우선은 장갑을 끼고도 터치가 가능하다는 게 너무 좋아. 그 외에도 액티브
오.
키를 눌러주면 사진 촬영이 바로바로 돼서 되게 좋았어.
아, 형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빨간 키.
그 빨간 키 누르면 화면이 나와.
오.
바로
이걸 누르면 또 촬영이 되나?
촬영되지.
오.
확실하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오작동도 없이 아주 편했던 것 같아. 더군다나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았어. 일반 스마트폰이랑 동일한 것 같아.
형 얼굴처럼 고화질.
그리고 장갑을 끼고도 사진을 확대해서 세밀한 부분까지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았어.
오, 디테일한 사진까지.
솔직히 일하다 보면은 터치하려면 장갑 벗어갔다 끼고 벗다 끼고 이거 너무 힘들잖아.
그죠, 그죠.
근데 이거는 바로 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만 해도 불편함 때문에 하나도 없지.
하나 사주세요.
나도 없는데.
<laughs> 와, 됐다.
야, 그리고 아까 떨어뜨렸잖아.
진짜 리얼 됐다.
난 봤지.
안 깨졌어요.
난 봤지.
안 깨졌어.
근데 어디로 떨어뜨렸게 이렇게 스크래치도 하나 없냐?
1.5m 어깨 높이에서.
여기서?
네, 어깨 높이.
요 정도? 사실 그만큼 경고하던 것도 우리한테 참 도움 많이 되는 거야.
그쵸. 산업 현장에서. 형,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이제 퇴장하셔도 됩니다.
이제 가라고?
아웃, 아웃. 오늘은 견고하고도 활용도가 높은 갤럭시 탭 액티브 3와 함께 했습니다. 아, 가제트 형도 함께 했죠. 갤럭시 탭 액티브 3는 다양한 산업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rugged 태블릿이었는데요. 확실히 항시 장갑을 착용하고도 일하는 저희는 활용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타자기 세대인 가제트 형이 너무 만족하며 사용해서 저도 다 만족스럽네요. 활용을 못하실 줄 알았습니다. 저희 가제트 형 핸드폰은 전화 아니면 해머용입니다. 해머. 핸드폰으로 정비를 해요. 타이어가 안 빠지면 핸드폰으로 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제가 일하겠습니다. 주연배우 끝났죠? 아, 이제 이거 내 건가? 갈게요.
가제트가 작업을 잘했는지 제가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탭 액티브 3는 PC 또는 TV와 연동을 해서 촬영했던 사진 또는 파일 또는 영상 등을 덱스 기능을 사용해서 연동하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규정에 따라서 케이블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삼성 스마트 TV라면 무선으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탭 액티브 3를 패드처럼 사용하면서 화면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덱스 기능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현장에서 고객님들께 바로 대형 화면으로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작업 이상 부위를 또 큰 화면으로 확대해서 고객님들께 이해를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많이 사용할 것 같은데요. 이 기능은 가제트가 정확하게 작업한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갤럭시 탭 액티브 3 산업 현장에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